누가복음 팔 장 삼십삼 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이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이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이 사람을 붙잡음으로 저가 쇠사슬과 고랑에 매이어 지키웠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가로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하신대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 전하러 갔는데 누구요? 귀신 들린 사람. 우리가 전전 시간에 <laughs> 귀신 들린 사람 했죠? 갈릴리. 갈릴리 뭐예요? 호수? 갈릴리 호수라고 그래요? 또 어, 갈릴리 호수 바다 이렇게 쓴다고. 어, 이제 호수는 림네라는 건데 이 갈릴리를 호수라고 그러기도 하고 바다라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전 시간에 바다의 의미를 해드렸잖아요. 이 부분을 보시면 된다고요. 전 시간에 또 물 없는 곳으로 뭐야? 더러운 귀신이 나간 얘기를 했죠. 그럼 물, 물이라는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나간다 이런 의미를 집어넣으면 된다. 근데 이 귀신 들린 자가 얘기를 한 거예요. 이십구 절 한 번 더 얘기를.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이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자, 보세요. 그러니까 <laughs> 귀신 들린 사람한테 예수 이름으로 나와라 나와라 이런다고. 예수 영접시켜주면 돼요. 쉽게 얘기해서. 예수가 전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을 성경에서는 더러운 귀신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또 가갖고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영접하는 넌 더러운 귀신이야 이렇게. 성경에 레토릭이 그렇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예수가 없는 사람을 귀신이다. 푸뉴마로 보여드렸잖아요. 푸뉴마를 성령으로도 쓰기도 하고 귀신으로도 쓰기도 하고 이런다고 얘기했잖아요. 자, 바이블렉스라서 사하나 오하나 여기 봤잖아요. 여기 귀신이라고 쓰기도 하고 성령이라고 쓰기도 하고. 자, 보이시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귀신이라고. 다른 영이라고 아까 얘기, 다른 푸뉴마, 다른 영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 얘기했듯이 뭐야? 예수가 없는 사람을 다른 영, 다른 귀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헤로테스라는 단어. 전 시간에 제가 해놨으니까 이어서 보셔야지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삼십 절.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가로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하신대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그 사람에게서 나왔다는 거죠? 네. 어? 귀신이 사람에서 나왔다고 아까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했죠? 네. 그래서 물 없는 곳으로 갔다 그러잖아요? 네. 그죠? 그럼 뭐가 들어? 물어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영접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왜 나와 돼지떼로 들어갔다 그럴까요? 돼지떼는 부정한 짐승이에요. 그 표현이라고. 아, 뭐 귀신 보러 나오라고 하면서 돼지고기 먹으면 안 되겠네? 그래서 중동에 있는 사람들은 돼지고기 안 먹잖아요. 부정한 짐승이어갖고. 할랄 음식 해갖고 안 먹는다고요. 근데 문제는 그 들어간 떼가 비탈, 비탈로 넬리 달라 호수에 들어가 몰사를 하거나 이런다고요. 예, 갈릴리 호수. 그래서 아까 갈, 갈릴리 저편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성경 보면서 찾는 거예요. 올려줘 보세요. 호수 보고 갈릴리 찾아보세요. 이십육 절 갈릴리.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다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해요. 갈릴리 주변 땅. 그러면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보는데 여기 거라사죠? 가버나움 있죠? 다? 다 여기서 제자들 만난다고. 베드로가 어디 어부예요? 갈릴리. 여기 호수라고 썼죠? 바다 쳐보세요. 갈릴리 바다. 다 여기서 사건들이 일어난다고요.
이 배 타고 잠자는 얘기 나오죠? 다 여기서 바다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거센 물결이 쳤다, 뭐 그런 부분들. 가버나움, 벳새다, 고라신, 막 이런. 땅이잖아. 땅에서 영접한다고. 복음의 싸움은 바다에서 일어난다고. 그래서 바다에서 뭐 짐승, 계시록에 짐승이 올라온다 이런 얘기를 한다고. 여기가 어디냐면 북이스라엘 쪽이라고요. 그럼 구약으로 가면 뭐예요? 성전이 없는 북이스라엘이라고. 남유다에 성전이 있었다고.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여기 성전 없잖아요. 성전 없는 동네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고 그래요? 성전이라고 그러죠? 성전이 올라간 거예요. 성전이. 성전 없는데. 그 성전 준 거예요. 그런 의미도 찾아낼 수 있는 거예요. 자, 똑같은 내용인데 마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호수에 빠졌다라고 그러잖아요. 읽어줘 보세요.
저희더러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 타라.
돼지하고 들어간 대로 똑같죠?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아까 누가복음에서는 호수라고 그랬어요. 마가복음 오 장 십삼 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그렇죠? 그래서 바다하고 호수하고 같이 쓰는데 왜 호수로 썼느냐? 이게 사복음서의 특징이에요. 똑같은 내용인데 마태 마가에서는 바다로 쓰고 누가복음에서는 호수라고 썼다고요. 그러면서 성경을 확장시켜 준다고. 호수라는 단어가 아까 다시 가보세요. 림네죠? 림네? 바이블렉스 가서 한번 볼게요. 구약까지 보여드리려고 그러니까. 자, 보세요. 호수, 호수 이렇게 썼다. 게네사렛. 아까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긴, 긴네렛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 있냐. 게네사렛. 어디에요? 갈릴리 호수거든. 이렇게 써있는 걸 바이블렉스 다시 갈게요. 딴 데 가면 못 얘기를 한다고. 불못 이런다고. 그러면 이제 이게 풀리는 거예요. 계시록에 불못 하는 얘기가 지금 제가 설명한 내용으로 풀리는 거예요. 불과 유황이 타는 못 이런다고. 마귀의 불과 유황 못, 사망과 음부의 불못, 불못에 던지우리라 이런다고요. 예수 없다, 구원 못 받았다 이런 뜻이에요. 게네사렛 호숫가도 뭐예요? 구원 못 받은 상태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여기서 다 어부도 호숫가 두 배가 있는데 어부들 배에서 그물을 씻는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베드로 얘기하는 거예요. 구원 받기 전 얘기를.
이 의미가 숨어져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 신약에 가면 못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베레카라 이거 하면 되게 저기 하는데, 어? 이 베레카, 뭐 바라크, 뭐 무릎 꿇다, 뭐 낙타, 물 먹는 것 이런 거하고 다 연결이 된다고요. 기도하고도 뭐 무릎 꿇고 기도, 무릎 기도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기도 어디다 하냐고요? 아랫물에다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베레카라는 단어에서 나온다고. 베레크 그래서 무릎 꿇다 이런다고. 무릎 꿇는 거 무릎. 음. 기도하고 이러는 부분을 얘기를 한다고요. 뭐 찬양하다 이런 뜻도 숨어 있고 이런다고요. 바다의 의미를 알아서 호수의 의미, 이 부분, 못의 의미. 지금 이 호수만 잘 이해가 됐어도 바다의 의미로 하면 계시록 이런 부분들이 유황 불 붙는 못, 유황 못, 불못, 유황으로 타는 못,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된다. 그냥 유황 뿌려와갖고 뭘 어디 뭐 살 태우듯이 이런 거로 본다고요. 구원받, 구원받지 못한 상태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 림네는 다. 풀리지 않으니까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복음서 보면서 바다와 호수, 전 시간에 바다 해드렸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잘 연결됐으면 좋겠습니다.